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드디어 낮달맞이 꽃이 꽃봉오리가 많이 올라왔네요. 와, 지금 시간은요 5시 한 40분, 35분 정도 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놀이터가 오늘 또 한양에 <laughs> 갈 일이 생겨서 거기를 가느라고 또 일찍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아침 운동, 새벽 운동도 못했고요. 그래도 제가 바쁘더라도 또 아이들은 보여드려야지, 다육이들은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서. 단단해요 진짜. 아가들도 어쩌면 이렇게 단단할까요? 와, 정말 선키스트 멋지죠. 주성 선키스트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저쪽에 화상 입은 아이들은 좀 빼놓고 화상 안 입은 아이들을 좀 보여드리려고요. <laughs> 아, 실수, 실수. 왜, 그냥 차광막을 왜 벗겨서 이렇게 사단을 냈나 놀이터가 조금 반성 중입니다. <laughs> 그냥 키울걸. 그 다져진 모습 조금 더 예쁜 모습 보겠다고 욕심을 부려서는 그렇게 됐죠. 아유, 사과마리아 너무 멋있습니다. 사과마리아 너무 멋지죠. 사토니는 이렇게 가장자리에 이렇게 물이 자주색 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들어 있는 게 너무 예쁘고요. 요즘 요거 아델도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또 너스님이 보내주신 아이인데 아델 너무 예쁘죠. 근데 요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참 날씨가 요즘 지금 선선해 가지고 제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요 점퍼를 제가 이제 옥상에 올라올 때 잘 걸치는 점퍼입니다. 그래서 그냥 걸치고 올라왔어요. 썰렁썰렁. 아, 또 마사가 끼어 있네요. 요거는 콩지팥지. 어느 댁이나 하나씩 다 있는 콩지팥지. 그리고 한엽 안손이 입장이 정말 두껍고, 줄기를 보시면 제가 이제 나중에 줄기가 올라오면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게 1년 4개월 만에 뿌리가 나가지고 이제 지금은 아주 이제 단단해졌어요. 근데 이제 물이 없어서 지금 이렇게 됐죠. 물이 없어서. 그래서 요 아이도 이제 조금 두들려야 하니까 조금 시원한 쪽으로, 아직은 시원해요. 아직은 놀이터에는 시원해서 낮에만 뜨겁지. 그래서 요 아이도 이번에 또 다음 주 월요일 날쯤, 일요일, 월요일 또 비가 오는 것 같아요. 비 좀 맞추고 또 시원한 곳으로 조금 이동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핑크샤인. 와, 핑크샤인도 아직도 물이 살짝 들어있죠. 그리고 요 아이가 여기 있네요. 제가 베로니카가 너무 예쁘네요. 베로니카가 제가 이름표가 없어질까봐 자꾸 꼭꼭 숨겨 놓습니다. <laughs> 베로니카, 아, 예쁘죠. 아직도 물이 잘 들어있죠. 그리고 안젤라라는 아이, 요렇게 아가들을 품고, 와, 너무 예쁘죠. 그래도 요즘도 아직은 이제 물이 덜 빠졌어요. 아직은 덜 빠졌는데 이제 낮 온도가 계속 높다 보면, 새벽 온도하고 차이가 없다 보면 이제 많이 정말 정말 하얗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한양 가기 전에 새벽부터 영상을 담아 봅니다. 이따가 올리더라도 일단 영상은 담아야 할 것 같아서 6시면 이제 한양으로 출발을 합니다. 6시. 오전 6시에 밥은 이따 먹고요. 밥은 이따 먹고 또 병문안, 이참 저참 병문안 할 일도 있고, 그래서 병문안 하고, 그리고 볼일 보고, 그러고 식사는 조금 늦게 할 예정입니다. 아우, 노라 너무 예쁘죠? 요즘 핑크핑크 진짜 영상 담는 분들이 그러시잖아요. 화면에는 잘 안 나온다고. 꽃 한 송이가 아직도 피어 있네요. 요거 소인재. 와, 소인재 꽃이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 또 요 아래도 제 신발이 보이네요. 어우, 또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이렇게 제 신발이 제가 또 발로 차가지고 신발이. 노라도 이렇게 너무 예쁘고요. 요것도 한날 한시에 산 아이들인데, 연지곤지가 요 앞에 아이만 계속 물이 이렇게 들어요. 뒤 아이들은 물이 안 들고, 저 아이는 성장점이 없어지더니 지금 두 아이가 된 건지 세 아이가 된 건지 마구마구. 온슬로우도 이렇게 물이 살짝 핑크빛으로 희한하죠. 요거는 담설. 와, 담설 너무 튼튼하죠. 예쁘죠. 그리고 요 아이는 덴트라잼 금. 아우, 또 생각이 안 나려고 그래갖고 조금 헤맸네요. 덴트라잼 금. 아우, 예쁘죠. 요런 빛도 있고, 요렇게 금 아닌 아이들도 있고, 요거는 금이고, 요거는 놀이터가 좋아하는 미니벨. 놀이터가 안 좋아하는 아이들이 없죠. 미니벨. 요거는 나중에 드린 오아이니. 근데 제 아이, 제가 기존에 키우는 아이하고는 요거는 좀 빨간 빛으로 이렇게 색이 들고요. 또 제가 기존에 키우던 아이는 맑은 빛으로, 맑은 피멍으로 들고 그런 것 같아요. 어우, 요거 스틸스타 더블 진짜 많이 컸어요. 저희 집 와서 진짜 요 정도 된 아이 왔는데, 여기 이렇게 한 5입장, 6입장 된 아이가 왔는데 지금 이리 화분으로 하나 차려고 그래요. 어우, 너무 잘 크고 너무 예뻐요. 넙대대 해갖고. 내년 봄에는 아가를 품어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놀이터의 시커먼 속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뭐냐면요, 이름을 봐야 합니다. 딸싹딸싹 파스텔 철화인데요. 이제 분갈이 겨울에 화분 때 아래다 놨더니 이렇게 돼갖고 애가 물을 못 모아갖고 그랬는데, 지금 저면을 두 번을 하고 또 영양제 저면을 한 번 하고, 그리고 이번에 또 비를 맞췄죠. 그랬더니 아이가 이제 건강해지기 시작했어요. 파스텔 철화 이렇게 이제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아우, 너무 말라서 그동안 물을 너무 안 줘서 아이가 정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어요. 이제 정신을 차리고 있고요. 이건 복덩이가 아가를 하나 품어서 너무 예쁘죠. 가격도 착하고, 요즘은 뭐 가격이 다 착하죠. <laughs> 요즘은 다 가격이 착해졌는데, 아무튼 제가 요 아이 재작년인가 품을 때도 요 아이는 가격이 착한 아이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가를 하나 품어서 더 예쁘죠. 시커먼 속이 보입니다. 놀이터의 시커먼 속. 미니벨금도 아직도 이러고 있고요. 요거 이제 가을쯤에 예쁜 분에다가 엄청, 이게 한 몸이거든요. 엄청 많이 엮였죠. 와, 요건 모란장표 아이인데 제스타 철화 너무 멋있죠. 너무 잘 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예쁜 분에 하얀 분, 그런 분에 제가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드로잉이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또 이 아이가 뭐죠? 생각이 안 납니다. 파피스로즈 철화. <laughs> 파피스로즈 철화고, 요거는 놀리폴리. 놀리폴리가 이렇게 시큼시큼하게 왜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돼서 하나씩 따줘야 됩니다. 그냥 따주고, 또 괜찮은 아이들은 괜찮고, 요거는 구슬얼기 금 예쁘죠? 많이 컸어요. 요 아이도 저한테 올 때 이런데 상처가 많았었는데요. 제가 이제 알코올로 닦아주고 또 살균제, 살충제 해주고 그랬더니 아이가 예뻐졌어요. 페리도트도 이 아래 이렇게 줄기가 뻗어가지고 지금 꼼짝을 못합니다. 여기는 하나를 제가 똑 잘라 먹었는데 딱 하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는 뭐죠? 아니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예쁩니다. 예뻐. 그래도 여전히 예쁩니다. 그리고 둥근빛이 우리 대 두 몸을 한 몸 같이 이렇게 합식을 했고요. 예쁘죠? 이렇게 모아지는 그 동글동글하게 모아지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레티지아도 있고요. 여기 펜지도 철화하고 따로 심었더니 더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모닝드 6도. 여기도 성장점이 없어지더니 또 하나가 나와서 결국에는 원래 6도였었는데요.
제가 육두 군생을 만드는 건데 성장점이 하나가 없어지더니 이 모닝듀가 성장점이 진짜 잘 없어져요. 성장점이. 그러더니 지금 육두가 다시 되었습니다. 이것도 조금 예뻐지라고 크리스피 뷰티. <laughs> 이제 확실히 이름을 잘 외웁니다. 크리스피 뷰티. 이 아이도 이제 너무 안 자라고 아래 아가들을 제가 분갈이 하다 보니까 많이 품었더라고요. 근데 여기 성장점인 데가 지금 핑크빛으로 살짝 들어왔어요. 요건 알사탕이고요. 알사탕, 요거는 노리턴의 얼크니 너블리 로즈, 얼크니 너블리 로즈가 됐습니다. 아마 비를 계속 맞더니 하우스 안에서 있을 때는 이렇게 작았었거든요. 이렇게. 그러더니 비를 계속 맞췄더니 이렇게 얼큰이가 됐습니다. 빵떡이가 됐어요. 빵떡이. 여기 오스카도 있고요. 오스카도 있고, 요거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기존에 놀이터 갖고 있던 아이니. 이 아이는 이름을 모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너무 예쁘죠? 요거, 요 아이. 너무 볼수록 통실통실 예쁩니다. 한엽 주피터. 볼수록 통실통실 예쁜 아이. 한엽 주피터고요. 요거는 노라클론이 아가를 셋이나 품었습니다. 노라클론. 요건 또 뭘까요? 핑크로, 피델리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달맞이꽃 또 피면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은 이쪽 아이들, 제가 하우스에서 나오면 좌측에 있는 아이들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화요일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조금 일찍이라 목소리도 그렇고 <laughs> 그렇죠? 하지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 달총이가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또 물이 살짝 들어오네요. <laughs> 오, 요것도 그렇고요. 슐란도 그렇고, 슐란도 핑크빛으로 살짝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날씨가 참 희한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